올해 칠월경 어머니가 팔십구 세 아파트 엘리베이터 앞에서 갑자기 쓰러져 병원 응급실로 이송되었습니다. 원인은 심장이 일시정지되어 발생하였으며 노안이 원인이라 하였습니다. 의사는 심장박동기 시술을 권유하였고 고령을 고려하여 시술 여부에 형제간 이견이 있었으나 시술하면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것이라는 의사의 설명을 믿고 시술을 하는 것으로 결정하였습니다. 시술은 잘 되었으나 이후 원래 허리 협착증 등이 심한 상태로 시술 이후 점점 앉지도 서지도 눕지도 못하는 상태에 이르러 다시 수술한 병원에 입원하게 되었습니다. 어떤 모션 취하고자 할 때에는 엄청난 고통을 호소하였고 부축을 하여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심장과 의사는 수술과는 무관하다고 말하였고 정형외과 의사는 일시적 통증 완화의 주사치료 이외에는 별다른 치료 방법이 없다고 하였습니다. 급히 강다교 총단장님께 출발 이 일 전 하늘공행버스에 남는 자리를 문의드렸고 따뜻하게 배려하여 주셨습니다. 그리하여 백궁소원석님께 모친의 통증 완화, 건강회복의 소원을 빌고 오는 길이었습니다. 병 간호하는 누나가 카톡으로 엄마의 웃는 얼굴 통증 시작 이후 처음 보내왔고 다음 날은 간병인이 어머니가 통증 호소 없이 여러 동작을 하셨다고 하였습니다. 회복의 시작이었습니다. 이후 통증은 점점 완화되었고 현재 완전히 회복되어 모든 동작을 잘 하시며 잘 걷고 시술 전보다 건강한 상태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하여 백궁소원석님께 큰 은혜를 입게 되었습니다. 허경영 신인님과 백궁소원석님께 항상 감사 또 감사 감사드립니다. 세계황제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네, 우리 백.